지난 9월 7일 오후 3시경 부산구치소의 수감실에서 20대 남성 재소자 A씨가 쓰러진 채 발견. A씨는 병원으로 이송, 안타깝게도 치료 도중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A씨의 몸에는 입술 출혈, 이마에 혹, 온몸에 퍼진 멍과 타박상 등 폭행의 흔적이 뚜렷했다고 합니다. 검안의도 구타 흔적이 있다고 확인. A씨는 5인실에서 다른 재소자 3명과 함께 생활, 그 방에는 조직폭력배로 알려진 인물도 포함. 유족은 A씨가 같은 방 재소자들에게 집단 폭행을 당해 사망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부산구치소는 이번 사건으로 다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지난 8월 10대 수감자가 동료를 성적으로 괴롭힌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았고, 지난 4월 금지 물품인 스마트폰과 담배가 발견되는 등 관리 부실 논란이 끊이지 않았죠. 전문가들은 부산구치소의 낡은 시설과 정원의 150%에 달하는 과밀 수용 문제를 지적. 현재 대구지방교정청과 부산구치소 내 특별사법경찰팀이 사건 수사에 나섰습니다. 부검은 9월 10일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재소자라고 해서 생명과 인권이 보장되지 않아도 되는 건 아닙니다. 이번 사건은 교정시설의 안전과 관리 체계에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